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최근 창원지검에서 발생한 압수수색 사건과 그 이면에 숨겨진 정치적 배경에 대해 깊이 있게 분석해 보겠습니다. 이번 사건은 검찰의 권력 행사와 정치적 갈등이 얽혀있는 복잡한 상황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창원지검은 국민의힘 당사를 전격적으로 압수수색했습니다. 이번 압수수색은 국민의힘의 공천 심사와 관련된 자료를 확보하기 위한 것으로 기획조정국과 조직국의 자료가 주요 대상이었습니다. 검찰은 이 자료들을 통해 명태균 사건과 관련된 여러 의혹을 조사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국민의힘 지도부의 반응은 매우 소극적이었습니다. 서범수 사무총장은 검찰의 요청에 대해 나중에 한번 보자는 반응을 보였고, 주진우 법률자문위원장은 가급적 협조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는 검찰의 압수수색에 대해 당 지도부가 별다른 저항이나 반발을 하지 않고 오히려 관망하는 태도를 취하고 있다는 점에서 의구심을 자아냅니다. 이 대목에서 정치적 상황이 얼마나 빠르게 변화하는지를 다시금 느끼게 됩니다. 과거에는 검찰의 압수수색이 큰 저항을 일으켰던 반면 이제는 상대적으로 수용적인 태도를 보이고 있다는 점은 흥미롭습니다. 이는 정치적 환경의 변화와 함께 각 정당의 입장과 전략이 어떻게 달라지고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이번 사건의 중심 인물인 창원지검장은 천구백칠십이 년 광주 출신으로 과거 주사파로 알려진 인물입니다. 서정욱 변호사는 그를 유명한 주사파라고 언급하며 그의 정치적 배경이 이번 사건에 영향을 미쳤을 가능성을 제기했습니다. 그는 이원석 검찰총장 시절에 호남 출신 검사들을 중용한 인물로 현재의 검찰 라인과 밀접한 관계를 맺고 있습니다. 창원지검장이 압수수색을 단행한 이유는 명태균 사건과 관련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서정욱 변호사는 명태균 사건을 계기로 직격탄을 주기 위해서 압수수색을 한 것 아니냐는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이는 검찰이 특정 정치 세력에 대해 공격적인 조치를 취하고 있다는 주장을 뒷받침합니다. 이러한 배경을 고려할 때 검찰의 압수수색이 단순한 법적 절차가 아닌 정치적 목적을 가진 행동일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이는 검찰의 독립성에 대한 우려를 더욱 부각시키고 있습니다. 정치적 중립성을 지켜야 할 검찰이 특정 정당에 대한 공격적인 행보를 보인다면 이는 법치주의에 심각한 위협이 될 수 있습니다. 압수수색의 주요 타겟으로는 윤석열 대통령과 친윤계 인사들이 지목되고 있습니다. 최근 언론에서는 김건희 여사와 관련된 의혹이 제기되며 윤 대통령과 그의 측근들이 정치적 공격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러한 정치적 공세는 당내 대선주자들까지 포함되어 있으며 이들은 명태균 사건과 연관된 인물들입니다. 김진태, 박완수, 오세훈 등은 모두 명태균 사건과 관련된 의혹에 휘말려 있으며 이로 인해 정치적 긴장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현재의 상황은 검찰이 정치적 목적을 가지고 움직이고 있다는 우려를 더욱 부각시키고 있습니다. 이런 점에서 권력의 남용 가능성에 대한 경각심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정치적 공세가 법적 절차를 통해 이루어져야 한다는 원칙이 무시된다면 이는 민주주의의 근본을 흔드는 행위가 될 것입니다. 특히 한동훈 법무부 장관은 이러한 정치적 상황을 공정하게 처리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지만 여전히 검찰 내부의 정치적 갈등은 지속되고 있습니다. 이는 법치주의의 기반을 흔들 수 있는 요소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검찰이 정치적 중립성을 유지하지 못한다면 국민의 신뢰를 잃게 될 것이고 이는 궁극적으로 법적 시스템에 대한 불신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정재학 시인은 검찰이 정치적 역할을 수행하고 있다는 점을 강조하며 이는 법의 공정성을 해치는 요소로 작용한다고 주장합니다. 그는 법과 원칙을 버린 전라도 판사들의 정치 판결에 분노하라는 메시지를 전달하며 현재의 검찰이 특정 정치 세력에 유리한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다는 점을 비판합니다.
이러한 비판은 검찰이 정치적 중립성을 유지해야 한다는 중요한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검찰의 역할은 법을 집행하는 것이지 정치적 목적을 달성하는 것이 아니어야 합니다. 법의 공정성을 잃는다면 그 피해는 고스란히 국민에게 돌아갑니다. 이번 창원지검의 압수수색 사건은 단순한 법적 절차를 넘어 정치적 갈등과 권력 투쟁이 얽혀있는 복잡한 상황을 보여줍니다. 검찰이 정치적 목적을 가지고 움직이고 있다는 의혹은 앞으로의 정치적 상황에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법과 원칙이 어떻게 지켜질 수 있을지가 중요한 문제로 남아 있습니다. 이번 사건은 정치적 긴장감을 고조시키며 향후 검찰과 정치권 간의 갈등이 어떻게 전개될지 주목해야 할 시점입니다. 이 사건은 단순히 법적 문제에 국한되지 않고 우리 사회의 민주주의와 법치주의에 대한 신뢰를 시험하는 중요한 사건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의견은 무엇인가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